안녕하십니까.
네.
예, 영광입니다. <laughs> 예. 어, 저는 음, 직원들 며칠 데리고 이제 조그맣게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다른 인간관계에서는 그냥 뭐 큰 무리 없이 잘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즐겁고요. 그런데 그 직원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어서 제가 마음이 많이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직원들의 그 처우나 뭐 급여 문제 이런 거에 제 나름 어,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을 하고 해주고 있는데 어, 제가 기대하는 만큼 직원들의 이런 일이 효율이 오르지 않고 있어서 얼마 전에 한번 제가 좀 나무랐어요.
네.
교사, 어, 직원들을. 근데 사직서를 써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일의 특성상 어, 학기 중에 이제 중간에 이제 교사가 바뀌면 안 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제가 좀 음, 마음을 좀 접고 내려놓고 어, 내가 너무 심한 것 같다 이렇게 하고 이제 다독거리고 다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 이후로 더욱 좀 나태하고 교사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그런 걸 볼 때마다 제 마음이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두자니 제가 관리자로서 소홀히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좀 뭔가 내가 요구를 하자고 하면 그쪽에서 굉장히 힘들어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지혜롭게 참 잘 지내고 싶은데 지혜롭게 어떻게 제가 어, 리더로서 역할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습니다.
네.
예.
자기는 이랬으면 좋겠지. 직원들이 일은 많이 하고 성과는 많이 내고 월급은 조금 받아가고 말은 착착 듣고 얼마나 좋겠어, 그지? <laughs> 그러면 이 세상에 모든 사업하는 사람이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 그럼 사업이 다 잘 돼. 근데 사업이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는 이유는 그 직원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느냐. 일은 조금 하고 일은 편안하게 하고 월급은 많이 갖고 싶어요. 그 사이에 갭을 어떻게 조형할, 조절할 거냐는 문제. 그게 경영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경영자라는 사람은 일을 많이 시키고, 어? 그다음 무조건 복종해야 되고, 어? 돈은 많이 벌어야 되고, 어? 그리고 갈 때는 조금 가져가고 권리 행사는 하지 말고, 음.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사람이 안 그런 걸 어떡해. 옛날에 노비도 아니고 종도 아니고.
그렇죠. 근데 이제 제 눈에는 할 일들이 보이는데, 예, 그래서 제 자리에서 이 씨씨티비로 다 보이거든요.
어. 음, 그건 주인 눈에 그래 보이지.
근데 놀고 있어요.
음. 음.
<laughs> 막 오늘도 한 시간 반씩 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마음이 막 화가 나는데 화도 못 내요.
음.
사직서를 가져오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지금 이 직원들을 둠으로 해서 나한테 이익이요 손해요?
네.
그렇죠. 제 돈을 벌어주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존중해야지.
예, 네.
그 사람 좀 많이 벌어주느냐 적게 벌어주느냐.
이제 그런데 그 이제 직원들이 그냥 그게 아니라 이제 유치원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이들이 있잖아요.
네.
아이들을 위해서 교사들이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걸 소홀히 하면 또 아이들에게 좋은 유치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당연하지.
그러면은 저는 원장으로서 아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선생님들을 잘 관리를 해서 일을 잘 하도록 해야 되는데 청소 상태 같은 것도 불량할 때가 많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무작정 제가 참아서 참아, 참기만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좋은 말로 회의를 통해서 좋은 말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잠깐 되는 듯 하다가 또 그냥 흐지부지 되고요.
네. 그렇지. 음.
그래서
그 자기가 청소가 부족하면 자기가 부지런히 자기가 원장이 먼저 나서서 청소를 곳곳이 다 하면 되지. 어, 자기는 안 하면서 남보고 시키니까 싫지.
아니요, 이제 업무 분장이 다 있으니까요.
네?
업무 분장이 다 되어 있으니까요.
어.
각자의 일이 있잖아요.
음.
그런데 네,
업무 분장이 다 돼 있는데 돼 있는 대로 짝짝짝짝 다 하면 다 잘 되지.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성질 낼 거냐? 업무 분장이 다 돼 있는데도 안 하면 그 업무 분장이 돼 있는데 왜 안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성질 낼 거냐.
네,
그럼 그 사람들도 안 할 때는 안 할 무슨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뭐 월급이 적어서 이거 받고 그것까지 하냐 이런 생각을 하든지, 내가 선생인데 무슨 청소냐 이런 생각을 하든지, 뭔가 이유가 있을 거니까 자기가 가만히 살펴서 이게 원장의 아랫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스님이 즉문즉설하듯이 이렇게 가만히 친구가 돼서 얘기 들어보면 청소 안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거고, 아이들한테 화내는 이유도 알 수 있을 거고.
에, 에, 네. 그래서 뭐라 하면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어.
지금 막 하려 그랬다 그래요.
어.
<laughs> 근데 안 되어 있었던 적이 참 많거든요.
그러면 막 하려 그러면 네네.
그래서 저는 참다 참다 얘기를 하는 건데 막 하려 그랬다고 그러고 항상 변명은 있죠.
음. 음.
예.
근데 자기가 볼 때는 변명인데 그 직원들이 볼 때는 항상 잔소리야.
네.
하려고 하는데 와가지고 먼저 설쳐.
음, 음. 근데 아이들이 네.
그래서 하고 싶다가도 성질이 팍 나가 안 해버리는 거야.
근데 이제 아이들이 오기 전에 청소가 깨끗하게 되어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안 되어 있었던 적이 많았었거든요.
그렇지.
네.
안 되어 있으면 자기가 먼저 청소하면 된다니까.
제가 해요.
그럼.
아니, 저도 할 일이 많거든요, 다른.
<laughs> 내가 볼 때는 자기가 지그래서는 경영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월급을 많이 줘가지고 내가 말하면 무조건 듣게 월급을 왕창 주든지.
네. 네. 다른 원보다 많이 주는데요.
어. 그 두 번째는 어, 능력이 부족한 사람을 데려와 가지고 유치원에도 딴 유치원에 취직도 못한 사람 다 내보내고 능력 없는 사람을 데려와서 월급을 두 배를 주든지 뭐 그 사람들에게도 메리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안 그러면 월급은 적게 주더라도 참 청소도 원장이 나와서 먼저 하고 다 밥도 원장이 딱 차려가 식사하라 그러고, 그래서 인간적인 면이 좋아서 따르든지 뭐, 뭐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인데 그 사람들도 그 자기가 돈이 있으면 돈으로 해결을 하든지, 안 그러면 무슨 그런 헌신성으로 해결을 하든지 뭔가 한 가지가 있어야 되겠지. 그 직원들에게 자기 일로서의 간직하도록 자기가 뭘 안 했겠지. 그러니까 자기가 반성해야지 직원들 탓하는 거는 어리석은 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조금 이해가 덜 된 것 같아요. 마이크 다시 줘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건지 이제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자기는 지금 이 문제 해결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해결하고 싶습니다.
해결하고 싶잖아.
네.
그럼 이 직원이 있으면 해서 돈을 벌어요? 안 벌어요?
예, 벌지요.
예.
그래서 직원들하고 잘,
그래서 나간다 하니까 누가 손해 났어요?
그렇죠. 제가 손해했죠.
그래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안 나가고 있기만 해도 어때요? 고맙다. 이게 기본 바탕에 깔려야 돼요. 청소 안 해도 좋다. 내가 해줄게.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까지 들었냐면 오늘은 어, 그런 마음이라면 교사를 교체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
열심히 하는 교사로.
네네. 그거 교체하세요, 뭐. 제 맘이니까. 교체하면 딴 사람도 별 차이 안 날 거예요. 자기 지금 태도로 봐서는.
제가 무리한 걸 요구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무리한 거 요건지 아닌지 그거는
교사들에게. 그래서 한번 제가 좀 이제 참다가 좀 화를 좀 나무란 이후로 선생님들이 저를 좀, 좀 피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좀 서로 대면대면 하긴 한데, 그래서 제 마음도 많이 어렵고 선생님들도 아마 불편하실 거예요. 근데 어떤 이게 좀 뭔가 연결고리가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좀 이렇게 편안한 자리에서 대화를 하려고 시도를 하는 게 좋을까요?
대화 갖고 안 되겠는데, 들어보니까.
어, 그럼
자기가 대화를 하려면 자기가 지금 대화할 자세가 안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것들이 말을 안 들어서 내가 지금 화가 엄청나게 났는데 그렇다고 내 보내려니까 당장 중간에 학원 운영은 안 되고, 그렇다고 꼬라지 보려니까 죽겠고, 그래서 이것들을 야단쳐가 고쳐볼까 했는데 야단치니 반발하고, 그래서 내가 이것들을 구슬러 볼까 이런 마음으로 지금 대화를 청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똑똑기 때문에 절대로 내 구슬림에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 사람들이 바보요. 그 사람들 다 대학 나오고 머리 굴려가는 사람인데 원장이 하는 거 보면 여기 어, 우리를 구슬러서 네가 뭘 하려고 이렇게 딱 벌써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 안 넘어가요. 그래서 자기가 대화할 준비가 안 돼 있다.
제가 예.
대화하려고 할 때는 이걸 고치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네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음, 음.
그래야 대화가 되는 거예요. 대화는 상대를 고치는 수단으로 강압적으로 하다가 어떻게 평화적으로 하자. 이거는 똑같은 결과가 어차피 하자고 대화하다가 또 성질 내가지고 또 화내고 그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거는 근본적으로 자기가 지금 상태로는 대화해봐야 안 돼요. 자기가 감정에 지금 격해 있기 때문에.
아니 이제 말을 하다 보니까 평소에는 이렇지는 않아요.
아니지. 이 지금 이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많은 자리에 스님하고 대화하는데도 하다가 보니 이게 격해지잖아.
네.
그죠?
네, 네.
근데 그 그러면 그 당사자를 앞에 놔놓고 세 번, 네 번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보다 더 격해질까? 덜 격해질까?
<laughs> 더, 예.
훨씬 더 격해져요. 그래서 내가 대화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
음,
그 두 가지 길을 내가 선택할게. 하나는 만사 제껴놓고 문경의 깨달음장이라고 하는 수련이 있는데 거기를 먼저 가서 자기 성찰을 먼저 해라.
네. 네. 네.
어, 이건 응급처방이에요.
네.
어, 그걸 자기가 지금 힘드니까 학원을 어떻게 운영할까 내가 먼저 자기가 먼저 편해져야 돼요. 두 번째는 집에서 그 갈려가가 지금 당장 없으면 집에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불교 신자예요, 기독교 신자예요?
천주교 신, 예, 기독교 신자, 예.
천주교 신자예요. 그러면 주여, 어? 제가 부족합니다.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그다 누구 뜻이라고 생각한다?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감사 기도를 해야 돼요. 주여, 저들이 있음으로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내가 내야 된다. 항상 그러니까 이게 종교를 넘어선다면 어, 저들이 있음으로 해서 제가 덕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마음을 내야 돼. 그래야 자기 이 감정이 없어져. 그리고 대화할 때도 항상 이 사람들이 내를 도와주는 사람, 아, 이 사람들이 언제나 어, 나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 일용할 양식을 주는 사람, 이게 자기가 진짜 탁 받아들여져야 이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게 되고, 귀하게 여기면 이 사람들의 마음이 풀리게 돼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나를 늘 주님 앞에서 참회하고 반성하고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천주교 다니면서 이런 경우에 뭐라고 해야 된다?
내 탓이요.
가슴을 세 번 치면서 뭐라고?
내 탓이요. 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이로다 하고 세 번째 칠 때는 숨이 콱 막히도록 쳐야 돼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네. <laughs>
그렇게 기도를 하세요.
음, 감사합니다.